음, 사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필러 시술을 하고 난 후에 시간이 좀 많이 지났을 때 발생하는 그런 문제인데요. 어, 필러의 큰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근데 이거 뭐 다 까기를 해버려가지고 필러도 까고 슈퍼 볼륨도 까고 스컬트라도 까버려서 어떻게 해야 되죠? 필러 시술 아마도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지금까지도 무분별한 필러 시술 때문에 부작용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 필러 시술 왜 주의하고 조심해서 해야 되는 시술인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러 시술은 어떤 시술인가요?
우리 피부 진피 내부에는 히알루론산이라는 물질이 존재하는데, 이 히알루론산이라는 물질들을 전부 가교라고 해서 이어주면서 만들어준 그 물질이 바로 필러라는 물질입니다. 따라서 이 가교된 히알루론산이 피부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 위치에서 볼륨을 만들어주게 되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얼굴에서 볼륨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시술이 필러 시술입니다.
그럼 필러를 맞을 때 제일 주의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일단 이제 필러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필러 자체의 이제 초기 부작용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필러 시술을 하게 됐을 때 잘못된 방향으로 시술을 하게 되면은 뭐 혈관 사고 등이 생겨서 괴사가 일어날 수도 있고요. 필러 성분 자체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아니면 깨끗하지 않은 방향으로 필러 시술을 했다면은 붉은기가 생기면서 좀 부어오른다든지 그런 감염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반응들은 사실 굉장히 그냥 뭐 초기의 문제들인 거고 다 넘어갈 수 있는 문제들이지만, 중요한 점은 이 필러 시술을 하고 난 후에 시간이 좀 많이 지났을 때 발생하는 그런 문제인데요. 아마 주변에서 나는 필러 시술 절대 안 해, 난 피부과 시술 절대 안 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을 좀 보셨을 거예요. 이런 분들이 늘 공통적으로 하시는 얘기가 피부 시술을 많이 하게 되면 아, 뭔가 빵빵해 보이고 얼굴이 뭔가 이상해 보인다라는 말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사실 이런 분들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는 충분히 맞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데는 크게 뭐 두 가지 정도의 요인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필러 시술을 할 때는 언제나 필러를 만든 회사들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필러가 들어가면은 이거는 뭐 일 년이나 아니면 이 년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다 분해돼서 우리 피부 내부에 남아있지 않고 싹 사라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필러를 한 부위에 시간이 몇 년이 지나더라도 어느 정도의 필러는 늘 남아있게 되거든요. 따라서 그 공간 볼륨을 차지하는 그런 성분이 계속 남아있게 되고 그 주위에 우리 피부 성상이 좀 바뀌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자연스럽지 않은 느낌이 들거든요. 또한 필러가 들어갔을 때 이 필러 성분 자체는 우리 피부 내부에 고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필러가 옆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리 뭐 시술을 내가 잘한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물론 있으시지만 피부 내부로 들어가고 힘을 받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이동할 수밖에 없는 게 필러 시술입니다. 따라서 필러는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이 어, 필러의 큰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필러 시술은 무조건 안 좋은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요. 필러 시술 말고 다른 방법으로 시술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런 곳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입술이라던가 아니면 눈 밑 바로 여기 애교 부분, 애교 필러, 입술 필러 등은 필러 말고 다른 시술로는 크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은 필러로 시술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필러의 부작용이 일었을 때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나요?
음, 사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잘 얘기해 주셨네요. 일단 필러가 옆으로 이동해서 내가 뭔가 원하지 않은 위치가 빵빵해졌다라고 하면은 히알루로니다제라고 필러를 녹여주는 그런 성분이 있어요. 그런 성분을 통해서 안에 들어가 있는 필러를 최대한 녹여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필러란 부위가 뭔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부위 피부가 변화하게 된 분들은 어느 정도 시술을 통해서 다시 피부를 이전 탱탱한 느낌으로 좀 돌려주는 것이 가능한데요. 뭐 대표적으로 뭐 온다나 아니면은 뭐 슈링크 이런 리프팅 기계들을 통해서 피부 내부에 열을 만들어주면서 그 부위에 좀 늘어나 있는 피부 조직들을 좀 수축을 시켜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좀 더 자연스러운 예전의 내 피부 느낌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필러를 대체할 만한 시술이 따로 있나요?
아까 이제 얘기 드렸듯이 필러는 볼륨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시술이거든요. 대표적으로 뭐 콜라겐을 많이 만들어주는 쥬베룩 볼륨이라든지 아니면 스컬트라, 아니면 뭐 최근에는 올리디아 같은 시술들을 통해서 피부 내부에서 콜라겐을 만들면서 그 부위에 볼륨을 만들어주는 대체적인 방법으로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시간이 오래 지나더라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선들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이 시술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위치에 콜라겐이 생성되기 때문에 볼륨이 다른 주변 옆으로 이동한다는 그런 부작용 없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방금 말씀해주신 시술들은 문제점 없이 잘 맞을 수 있는 건가요?
어, 아니요. 사실 어떤 시술이든지 어느 정도의 문제점은 존재를 당연히 하는데요. 뭐 쥬베룩 볼륨이나 스컬트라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뭐 결절이라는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 내부에서 그 성분들이 들어가서 좀 뭉쳐 있거나 그러면 그 부위에서 콜라겐이 좀 과증식이 되면서 그 부위에 결절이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시술들이 시간이 지났을 때 granuloma라고 불리는 육아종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러면은 그 시술이 된 부위들이 뭐 전체적으로 좀 약간 딱딱하게 느껴지면서 그런 반응들이 진행되게 되거든요. 뭐 쥬베룩 볼륨이나 스컬트라 같은 시술들도 잘못된 방향으로 시술이 되거나 했을 때 그런 부작용들이 생길 확률이 좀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필러를 꼭 맞고 싶다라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사실 히알루론산 필러라는 시술이 뭐 꺼져 있는 부분, 우리가 볼륨감이 필요한 부분에 볼륨감을 잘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시술이 좀 너무 과도하게 진행이 되거나 내가 필요하지 않은 부분에 필러 시술이 진행이 됐을 때 도리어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어색한 얼굴형을 점점 만들어 가게 되거든요.
따라서 내 얼굴형에 대해서 정확히 상담을 해줄 수 있는 곳에서 상담을 받으시면서 거기에 꼭 필요한 시술이 필러라고 하면은 필러 시술을 하셔도 괜찮지만 너무 여러 차례 필러 시술을 받다 보면은 부작용들이 반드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를 하면서 내 얼굴에 필요한 시술이 필러라고 한 경우에는 필러 시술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필러 시술, 사실 즉각적인 만족도는 굉장히 좋은 시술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나오는 그런 문제점들은 내가 시술 받을 때 얘기를 듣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부분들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고, 제가 오늘 얘기 드린 내용들 잘 참고하셔서 나한테 맞는 시술이 필러인지 아닌지 잘 구분하셔서 시술 받기를 바라겠습니다.